나 밤새 한숨도 못 잤어. 머리가 좀 아픈 것 같아서.
아, 진짜?
이거 안 먹으려고 했는데 먹어야 될 것 같아.
그래, 먹어.
나 얀센 백신 맞으러 가.
오, 나는 못 맞아?
넌 면제잖아.
아, 그치.
나 백신 맞고 올게.
그래, 잘 맞고 와.
아무 일도 없었다.
근데 몸은 괜찮아?
정말 큰일이고.
왜?
정말 소름 돋아.
왜?
정말 소름 돋게 아무렇지도 않아.
다행이네.
아무 일도 없었다.
지금 몸 어때?
큰일 났네 이거.
왜?
정말 아무렇지도 않고.
아무 일도
잘 됐네, 뭐.
부작용이 좀 있어야 영상에 넣을 게 있을 텐데 똑같아 평소랑. 나 밤새 한숨도 못 잤어.
왜?
몸살기가 있어서 머리가 좀 아픈 것 같아서.
아, 진짜?
지금도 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좀 재볼래? 이럴 수가. 소름 돋게 정상이고. 약간 근데 컨디션이 좀 좋진 않아.
그래?
약간 몸살기 있고 몸살 나면 이렇게 건들면 이렇게 약간 소름 돋는 느낌 있잖아. 그러니까 머리를 이렇게 흔들면 뇌가 막 흔들리는 느낌 있잖아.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.
아,
몸살. 이거 안 먹으려고 했는데 먹어야 될 것 같아.
그래, 먹어.
고마워.
아니야.
잘 먹을게.
그래.
아무 일도 없었다.